송원재TV 시작합니다. 오는 6월 1일 지방선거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 지금 여론조사 결과라면 호남을 제외하고는 민주당이 모두 질 것이다. 경기도 김은혜 의원이 이기는 것으로, 김은혜 후보가 이기는 것으로 뒤집어졌고, 인천 계양에서도 이재명이 이제 뒤집어져서 이재명이 이제 지고 있다. 전국적으로 호남을 제외하고 거의 대부분 지역에서 지방선거에서 지게 된다면 민주당은 어떻게 될까? 그 책임론은 이재명을 향하게 될 것인데 민주당은 쪼개지지 않겠느냐? 문재인 전 대통령의 역할은 무엇이냐? 많은 부분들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지방선거가 어떻게 될 것이냐부터 관심거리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최근에. 그러니까 한덕수 국무총리 인준안에 대해서 민주당 지도부가 끝까지 인준해 줘서는 안 된다, 부결시키겠다라고 했는데 의원총회에서 이게 뒤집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의 국회의원들 대다수도 이 한덕수 총리 인준안을 찬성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민주당의 지도부만 지금 일부 지도부와 그 처럼회를 비롯한 그 강성 의원들 몇 명만이 반대를 주도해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한덕수 총리 인준안을 둘러싼 그 민주당의 지도부와 대다수 의원들 간의 이 괴리 현상, 지방선거 결과에 따라서 민주당 어떻게 될 것이냐, 정계 개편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휴일인 오늘 아침 민주당의 앞길, 지금 전체 윤석열 정부의 출범, 초기 출범을 점한 이 민주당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원재TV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 혹시 계시면 구독, 좋아요 버튼 저한테는 큰 힘이 된다는 말씀부터 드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거듭 말씀을 드렸습니다. 민주당이 3시간 넘게 의원총회를 하면서 갑론을박을 하고 내부 투표를 했는데 한덕수 총리를 인준할 수밖에 없다라고 결론이 났고, 그 다음에 본회의에서 이제 찬성을 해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당론으로 찬성을 하는 걸로 이렇게 됐습니다. 이러면 사실은 원내대표는 사퇴를 해야 합니다. 박홍근이는 사퇴를 해야 하는데 지금 여고야고 원내대표가 책임지지 않는 건 일반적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방선거도 있고 지금 이래가지고 넘어가는데 지방선거 결과에 따라서 모두 책임을 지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지금 짜고 한 것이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민주당 강성 지도부가 일부 강성 의원들, 강성 지지층에게 휘둘려 가지고 그 눈치를 본다고 계속 막판까지 한덕수 인준안을 거부했던 겁니다. 이재명이 바깥에서 연기를 피웁니다. 이 찬성을 해줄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연기를 피우고 바람을 잡는 거죠. 그 다음 민주당 지도부는 어쩔 수 없이 끌려가는 이런 형태를 보여주는데, 이게 지금 문제라는 겁니다. 이 민주당의 문제가 이겁니다. 그러니까 극소수의 강성 지지층, 강성 의원들에게 휘둘리고 있기 때문에 오는 지방선거도 망치게 될 테고 지방선거 이후에 민주당이 쪼개질지 모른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민주당발 정계 개편 이야기가 나오는 까닭입니다. 이게 지금 민주당이 이렇게 한덕수 총리 인준안을 찬성하고 난 다음에 이 책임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강성 지지층들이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변명하는 것이 이재명은 뭐 강한 야당이 되기 위해서 찬성을 해줄 수밖에 없었다. 뭐 엉뚱한 이야기를 합니다. 또 윤호중이는 윤석열 정부가 만들어 놓은 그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다 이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함정을 팠습니까? 한덕수 총리가 윤석열 대통령이 판 함정입니까? 아니죠. 윤석열 대통령은 야당이 그래도 좋아할 만한 최고의 카드를 한덕수 총리 카드를 던진 것이죠. 한동훈 때문에 한동훈을 낙마시키려고 지금 한덕수를 걸고 넘어지다가 민주당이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 거죠. 자기 발에 자기가 걸려 넘어진 것이죠. 함정을 자기가 파놓은 함정에 자기가 빠진 꼴이 된 것이죠. 말을 정확하게 해야죠. 이 민주당 강성 지지층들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대목입니다. 지금 민주당 지도부를 용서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재명과 다 짜고 하는 겁니다. 강성 지지층들 앞에서 지금 의원총회 그거는 사실은 뭐 정치적 쇼라고 하는 건 굉장히 고급입니다. 그 프로들 아닙니까? 격렬하게 싸우는 모습까지 보여줄 수 있습니다. 사실은요. 그 지도부와 합리적인 의원들 사이에 그런 것도 연출할 수 있는 겁니다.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폭삭 망한 겁니다. 민주당이. 지금 검수완박부터 시작해서 민주당이 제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에 제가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인사청문회에서 한동훈이 타겟이었습니다. 그런데 한동훈에 대한 공격이 완전히 완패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면 빨리 주워 담아야 합니다. 출구 전략을 빨리 세워야 하는데 질질 끌려가는 겁니다. 강성 지지층에. 그러다가 그 뭐 김남국이라든지 최강욱이라든지 미천 다 드러나고 결국 의원총회에서 뒤집어집니다. 대다수 의원들의 생각은 지도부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 드러난 것이죠. 여기에서 민주당이 살기 위해서는 반성을 해야 합니다. 이 지금 인사청문회 전략이 좀 잘못됐다. 검수완박 이렇게 밀어붙이는 것이 좀 무리였다. 라고 해서 지방선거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그런데 그 바꾸지를 못하는 겁니다. 왜 바꾸지를 못하느냐? 지금 각자 정치적 계산이 강성 지지층에 휘둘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의 지도부, 뭐 이재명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자신이 발등에 떨어진 불부터 꺼야 되니까 인준안을 찬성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바람을 잡았지만 모두가 지금 강성 지지층에 휘둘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대로 잘못한 거 반성하지 않고 그냥 밀어붙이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들은 뭐 함정을 팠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함정을 팠습니까? 자기들이 자기 꾀에 넘어가 놓고는 이대로 이제 지방선거 밀어붙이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지지율이 내려앉아 버렸습니다. 20%, 29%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은 45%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정말 뭐 열성 지지층이죠. 30대, 뭐 40대까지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왜? 민주당이 하는 행태가 너무 저질이고 너무 소수만을 바라본 정치를 하거든요. 자신들 발등에 떨어진 불을 끄는 이런 정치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존 지지층마저 고개를 다 돌리는 겁니다. 다 쪼그라들면 아마 20% 선까지 내려오게 될 겁니다. 민주당이 이런 식으로 가면 이제 뭐 이재명도 지는 걸로 나오고 경기도도 지는 걸로 나오고 호남, 제주 빼고는 뭐 거의 다 지는 걸로 나오지 않습니까? 당연히 다 지게 되면 지방선거 이런 식으로 가면 지게 됩니다. 지게 되면 이재명 책임론을 지게 될 테고요. 이재명 정치적으로 책임을 지게 되면 이재명은 이제 검찰, 경찰 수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정치적으로 끝나지 않겠느냐 이런 식이라면 윤호중 당연히 정치적인 책임을 져야 하고요. 중요한 것은 민주당이 뒤집어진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민주당 자체가. 민주당의 지금 제가 판단하기에는 70% 이상의 국회의원들이 그 처럼회 의원들을 비롯한 그 강성 의원들 지금의 지도부를 불신하고 있습니다. 이 민주당을 완전히 바꿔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합리성을 완전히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 시절에. 지금 뭐 민주당이 이재명, 문재인 이렇게 나뉘어 있는데 아직도 주류는 친문들이죠. 이 친문들이 들고 일어나게 될 것이다. 결국 이재명에게 모두 책임을 다 덮어 씌워서 이재명 죽이기로 갈 것이다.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 되니까요. 이재명은 사실은 자기 죽는 길을 택한 것이다. 지금 이재명으로서는 검찰, 경찰 수사를 피해보기 위해서 이번 지방선거에 나섰는데 오히려 그게 죽는 자리를 찾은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목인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한덕수, 한동훈에 걸려든 겁니다. 한덕수, 한동훈에 뭐 이 지금 윤호중이가 함정에 걸려들었다고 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승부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검수완박, 국회 권력 장악. 자, 한동훈, 한덕수 카드로 한번 해보겠다. 민주당이 나서봐라라고 한 겁니다. 거기에 민주당이 완패를 한 겁니다. 그러면 빨리 전략을 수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수정을 못합니다. 왜 못하느냐? 개인 개인의 지금 정치적 이해관계가 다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대로 지금 거대하게 죽는 길로 가고 있는 겁니다. 절벽에 떨어지는 절벽으로, 절벽인 걸 알면서도 지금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이대로 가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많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민주당발 정계 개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다음 문재인 전 대통령이 다시 등장하는 것이 아니냐. 먼저 문재인 전 대통령이 다시 등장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뒤에서 지원은 하게 되겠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정치력이 뛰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난 5년 동안 문재인 정권에 대한 국민적인 거부감이 굉장히 큽니다. 단지 지금 문재인 대통령 전 대통령에 대해서 그 지지율 부분을 이야기하는데 40%에 가까운 문재인 대통령 개인적인 어떤 돈과 관련된 비리가 아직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부분들이 드러나게 되고 문재인에 대한 조사, 수사가 이어지게 된다면 문재인이 버티지 못한다라는 것을 문재인 스스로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스스로 정치적인 감각이 떨어진다는 걸 자기가 알고 있고, 지금 전직 대통령으로서 뒤에서 어떤 지원 정도는 모르지만 자기가 전면에 나서는 것은 오히려 화를 불러일으킨다. 어차피 검찰, 경찰 수사는 기다리고 있는 판인데, 그렇게 본다면 이제 친문들 중에서 그래도 합리적인 의원들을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리더십을 만들어내야 하는데 이게 굉장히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지금 사실 이재명 이외에는 민주당의 뚜렷한 리더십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재명이 저렇게 무너져 버리면 지금 이재명은 죽는 길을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계양을 해서 국회의원 선거도 위험하지만 다 지고 난 다음에 자기가 뭐 국회에 들어간들 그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렇게 이재명이 무너지게 된다면 민주당에서 차기를 세우기가 힘들어질 것이다. 그러면 정계 개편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다. 민주당이 지금 민주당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그 10명 가까운 그 처럼회를 비롯한 강성 의원들, 그 강성 의원들의 수준이 바닥이고 정말 정치를 대다수 국민들이 환매를 느낄 그런 정치를 해왔거든요. 저것과 분리하지 않으면 안 된다. 살아날 길이 없다라는 부분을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이번에 특히 한덕수 인준 이 부분을 통해서 민주당의 대부분의 의원들이 이거 이래서는 안 된다. 길을 달리해야 한다. 이게 이제 정계 개편 이야기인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했고, 이게 지방선거가 끝나고 나면 폭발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어쨌든 이재명과 윤호중은 책임을 지고 또 사퇴를 해야 되는 것은 분명해진 만큼 민주당이 분열될 것이다. 그 다음 새로운 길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새로운 리더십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도 뭐 일정 부분 역할을 하려고 하겠지만 굉장히 긴 시간 동안 균열, 갈등을 겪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총선이 2년 남았는데 민주당은 당장 지방선거 이후부터 개개인이, 국회의원 개개인이 살아나기 위한 생존 투쟁을 벌이게 될 것이다. 그러는 과정에서 윤석열 정부 또 국민의힘은 지금 소수지만 이 100석에 불과한 지금 정당이지만 전국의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하게 될 것이다. 전국의 주도권은 그러니까 두 가지입니다. 언제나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기존 주도권을 쥐고 있는 현재 국회입니다. 민주당 국회에 대해서 엄정한 적폐수사가 들어가게 되고 윤석열 정부의 개혁 바람이 일어나게 되면 이 두 가지에 의해서 전국 주도권은, 대한민국은 대통령 중심제 국가이지 않습니까? 대통령 중심의 전국 주도권을 잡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